체계적 성경 공부 기초 1. 성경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대략 구약 3000년, 신약 150년. 총 약 3000년의 역사를 기록. 유대인과 그리스도인 총 40여 명이 기록. 성경이 기록된 시기는 모세시대, 왕정시대, 바벨론 포로시대, 예수님 시대. 현재의 구약성경 39권의 성경으로 모아진 시대는 바벨론 포로 후기 시대, 랍비 유대교 시대. 이후 AD 90년 얌니아 회의에서 유대교의 정경. 현재의 신약성경 예수님 사후 AD 50년에서 AD 120년 사이에 제자들에 의해서 기록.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바울, 베드로. 현재의 66권 성경. AD 150년경 마르시온 이단, 정통교회의 신학자 이레니우스, 아타나시우스 등. AD 397년 카르타고 공의회 때 구약 39권, 신약 27권을 정경으로 확정. 성경 66권을 정하는 기준은 무엇이었나? 첫째, 사도 저작의 원리. 사도가 전한 복음의 신뢰성. 사도적 인물이 기록한 책의 정확성과 권위. 둘째, 신앙의 규칙. 고대 교회로부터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던 신앙이나 진리에 대한 규칙이나 고백. 셋째, 그리스도 부각의 원리. 모든 책들의 내용은 그리스도를 다뤄야 하고 그리스도 지향적. 넷째, 교회의 결정. 교회의 공통적인 의견 일치. 그러나 교회가 정경의 결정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정경이 모든 교회들에게서 일치하는 고백을 보이는 것. 다섯째, 공중예배의 낭독. 고대 교회의 예배 모임에서 낭독되었는가? 성경의 확정 약 400년. 엄밀히 말하면 구약 3000년, 신약 150년, 약 3000년에 걸쳐 현재 시세 15,000원. 우리의 성경은 어떠한가? 성경 속 400년, 이집트의 노예생활 약 400년, 말라기부터 예수님까지 약 430년, 예수님부터 성경 완성까지 약 400년. 성경을 공부합시다.